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세계 경제 일주, 이번은 유럽편입니다. 다 알고 계시다시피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같은 나라를 포함하는 대륙이지요. 두 편으로 구성했는데요. 제1편은 로마 제국의 해체에서부터 중세를 거쳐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나라들이 성립되는 과정까지를 다루고요. 제2편은 1차 대전 이후부터 현재까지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행 삼아서 공부한 것을 전해드리는 것이니까 너무 심각하게 듣지는 말아주십시오. 그저 재미삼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럽 역사여행 1편 시작합니다. 서기 200년경 로마 제국의 절정기에 그 영토는 유럽 전역에 걸쳐 있었습니다. 골이라고 불리던 프랑스 지역, 또 브리튼, 영국, 동유럽, 북아프리카, 당시 그 지역의 거의 모든 땅이 로마였습니다. 그러던 로마도 쇠퇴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4세기 초에 콘스탄틴 황제는 기독교에 대한 탄압을 멈추고 392년에는 국교로까지 삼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수도를 이탈리아 반도의 로마에서 동쪽 비잔티움으로 옮기게 됐죠. 도시 이름도 콘스탄티노폴리스로 바꾸게 됩니다. 자기 이름인 거죠. 영어식으로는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스탄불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서 로마 제국의 전역을 5개의 교구로 나누었는데요. 로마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서기 410년경에는 그 로마 교구의 장이 황제를 스스로 칭하면서 독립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서로마라고 부르게 되었고요. 콘스탄티노플의 그 로마는 비잔틴 제국 또는 동로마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서로마는 476년에 멸망을 했고요. 동로마는 그 뒤로도 1000년 동안을 지속하다가 1453년 오스만 제국에 의해서 함락당했습니다. 자, 한편 이 로마가 사라진 서유럽은 완전한 혼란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로마 전성기에 유럽 전역은요, 잘 닦여진 도로에다가 치안 유지도 잘 됐기 때문에 안심하고 여행이 가능했습니다. 그 덕분에 지역 간 교역도 나름 활발했었죠. 그 시대를 팍스로마나, 즉 로마에 의한 평화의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로마가 사라지자 그 평화도 사라졌습니다. 유럽 곳곳에는 도둑과 강도떼들이 넘쳐나게 됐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 폭력으로부터 보호자임을 자처하면서 돈을 뜯는 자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들이 기사 또 영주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곳곳에다가 성과 요새들을 만들었고 사람들은 그 주변에 모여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하는 편이 강도를 덜 당했기 때문이었던 거죠. 하층민들, 농노들은 그들의 보호를 받기도 했지만 노예처럼 착취도 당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유럽 전역에는 왕, 귀족, 기사, 농노로 이어지는 봉건제의 계급체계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 시기를 사람들은 다크 에이지, 암흑기라고 불렀죠. 로마에 비하면 캄캄하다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서기 500년경부터 1500년까지를 중세라고 불렀는데요. 로마 시대까지를 고대라고 하고 16세기 이후를 근세 또는 현대라고 부르는 것인데 그 가운데 꼈다고 해서 중세라고 많이들 부릅니다.
1220년부터 시작된 몽골의 유럽 침략, 이것은 중세 유럽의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것 덕분에 실크로드의 안전과 또 운송 속도, 수송 속도가 좋아지면서 인도산, 동남아산 향료들, 또 중국산 도자기, 중국산 실크 이런 것들이 유럽 귀족들에게 대량으로 보급됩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변화도 가져왔죠. 바로 흑사병입니다. 중앙아시아 지방의 쥐와 벼룩들 뭐 이런 것이 흑사병을 옮겼는데요. 그게 베네치아와 제노아의 상인들의 배에도 가서 달라붙고 또 옷에도 달라붙어서 이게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게 됐습니다. 이 사람들이 죽어나가게 됐던 거죠. 흑사병입니다. 원인도 모른 채 속수무책으로 그냥 죽어나갔습니다. 그래서 1346년부터 1353년까지 그 7년 동안 유럽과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7,500만에서 한 2억 명 정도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유럽 인구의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가 죽어나갔다고 보면 되는 거죠. 특히 최하층 농노들의 사망자가 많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땅은 널려 있게 되는 거죠. 농사 지을 사람이 없어지게 된 겁니다. 영주와 기사들도 그들이 농사를 안 지니까 입에 풀칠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라도 먹으려면 농노들한테 잘 보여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영주들끼리 농노를 영입하기 위한 일종의 경쟁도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농노들에 대한 대우도 좋아졌고 또 소작료도 인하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게 이제 뭐 완전히 난리가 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난리가 끝나자 지배자들은, 즉 영주와 기사들, 이게 농노들이 거만해지니까 그 꼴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농노들의 지위를 원래대로 다시 돌려놓는다, 낮추려고 그렇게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농노들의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농민 반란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게 됐습니다. 자, 경제적으로는요, 이 땅은 남고 노동력은 부족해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농업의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땅을 많이 쓰는 대규모 경작이 확대가 됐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 자급자족 농업이 아니고 상업적 농업이 본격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농업 생산성이 높아졌죠. 그래서 농사를 짓지 않는 인구들이 많아졌고 그들이 도시 인구로 들어와서 늘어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 과정이 바로 유럽 봉건제도가 무너지는 과정이고 또 중세가 저물어가는 과정입니다. 대포와 총이라고 하는 새로운 무기가 등장해서 그것이 또한 봉건제의 붕괴를 더욱 가속화시켰습니다. 화약과 대포는 송나라에서 처음 개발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고려시대 우리 역사에서도 최무선 장군이 원나라 상인들로부터 귀동냥을 해서 독자적인 화포 제조에 성공을 하잖아요. 그게 1376년이었거든요. 그 무렵에 유럽인들도 몽골에게 침략을 당하면서 그들이 갖고 온 그 화포에 대해서, 화약에 대해서 이제 귀동냥으로 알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유럽에도 대포와 총이 보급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 무기들은, 새로운 무기들은 봉건제의 기둥이었던 칼과 창, 방패 이것들과는 뭐 상대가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새로운 무기를 손에 넣은 자들은 기존의 영주와 기사들을 다 물리치고 곳곳에서 그 성들을 다 장악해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나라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커져나가게 된 거죠. 프랑스 왕국, 스페인 왕국, 포르투갈 왕국, 폴란드 왕국, 이 왕국들은 영주나 기사들이 없이 왕이 직접 통치하는 왕국, 즉 킹덤이라고 하는 것으로 그 형태가 공고해져 갔습니다. 바로 절대 왕정의 시대가 펼쳐지게 된 겁니다. 하지만 현재 독일, 오스트리아 지역, 또 동유럽 지역 뭐 이런 데는 신성 로마 제국, 이 제국의 형태, 또 오스만 제국이 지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1453년에는 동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노플마저도 오스만 터키, 오스만 제국의 군대에 함락이 되죠. 그러면서 로마 제국은 세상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실크로드를 거쳐서 아시아에서부터 유럽으로 이어지던 그 교역로가 콘스탄티노플에서 막혀버리게 된 거예요. 여기를 이슬람이 장악을 하게 되니까 그게 기독교 세계로 넘어오지를 못하게 된 거죠. 그 물건들이. 이 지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중국산 도자기, 실크, 인도산 향료 뭐 이런 것들은 실크로드를 거쳐서 이 콘스탄티노플까지 왔고, 다시 그것이 베네치아 또 제노아 상인에 의해서 스페인, 포르투갈, 잉글랜드로 팔려나갔거든요. 그 경로가 차단되어 버린 겁니다. 마르코 폴로 아시죠, 여러분? 그가 쓴 동방견문록이라고 하는 것은 원나라 여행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동방견문록이라고 하는 걸 썼는데 그것이 베스트셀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유럽인들은 인도와 중국, 일본에 대한 환상을 가지게 됐죠. 일본은 그 당시에 지판구라고 불렸더라고요. 자, 그러던 차에 거기서 오는 물건마저도 다 차단이 돼버리다 보니까 물건을 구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서유럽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래서 인도와 중국과 지판구로 가고 싶어 했던 거죠. 가장 먼저 나선 사람들이 포르투갈 사람이었고 특히 엔리케 왕자였습니다. 포르투갈은 리콩키스타의 과정에서 탄생한 나라입니다. 이베리아 반도, 포르투갈이 있는 그 반도 이름이 이베리아잖아요. 여기는 서기 711년에 이슬람이 완전히 점령을 하게 되죠. 그리고 거기다가 코르도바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이슬람 왕국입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 기독교도들은 영토를 되찾기 위한 전쟁을 계속하는데요. 그것을 리콩키스타, 재정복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차츰 성과를 내기 시작했죠. 수백 년에 걸쳐서 진행되었던 이 리콩키스타 전쟁, 차츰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주도했던 왕이 바로 알폰소 왕이었는데요. 그렇게 재점령한 땅 중에 대서양을 접한 이 땅을 포르투갈이라고 이름을 짓고 엔리케 백작에게 통치를 맡겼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1139년에 독립을 하게 되는데 그게 포르투갈이 되는 겁니다. 이 지역 사람들은 이슬람을 격파하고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서 또 돈도 벌기 위해서 배를 타고 해외로 진출했습니다. 15세기에 포르투갈은 이미 세계 최강의 해양 대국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1450년대 오스만 제국하고 베네치아, 제노아 사이에 전쟁이 시작됐거든요. 그러자 이 베네치아 또 제노아 여기에 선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는 이 상업 제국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게 되니까 이 베네치아와 제노아의 선원들 또 상인들이 대거 포르투갈로 이주를 해왔습니다. 엔리케 왕자는 세상을 향해서 그 고수들을 다 불러 모았고요. 또 항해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선원들이 갈고 닦았던, 가지게 됐던 그 항해의 노하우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수하는 작업에 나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포르투갈은 더욱더 강력한 해양 강국이 되어가는 거죠. 그 포르투갈 선원들과 상인들은 인도에 닿기 위해서 아프리카부터 탐험을 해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금과 노예 무역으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바스코 다가마는 드디어 아프리카의 최남단을 돌아서 인도양을 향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그렇게 도착한 인도와 동남아는 금과 향신료의 보고였습니다. 포르투갈은 그것으로 그야말로 돈방석에 앉게 됐습니다. 한편 제노아 출신 선원 콜럼버스는 그 당시에 스페인 여왕이 이 포르투갈을 상당히 부러워했거든요. 그 스페인 여왕을 찾아가서 설득을 합니다. 나는 저 포르투갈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더라도 얼마든지 인도에 갈 수 있습니다 하고 그것을 설득해서 투자를 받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포르투갈과 반대 방향으로 가서 서쪽으로 가서 인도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건 인도라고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서인도 제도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지금의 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세계를 다 차지한 셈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를, 야, 우리 싸우지 말고 세계를 나누어 가지자 해서 조약을 맺게 되는 거죠. 그게 토르데시야스 조약이었고요. 동쪽은 포르투갈이고 중남미 대부분, 서쪽은 스페인 몫이다. 이렇게 둘이 나누어 가졌던 겁니다. 영국하고 프랑스는 1600년대에 들어서야 비로소 신대륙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뭐 이건 지각생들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들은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이 북아메리카 지역으로 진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밑에 진짜 알짜배기 땅들, 중남미라든가 또 동남아, 인도 이런 데들은 이미 포르투갈하고 스페인이 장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아시아와 중남미 식민지에서 쏟아져 들어오는 그 향신료, 금, 은 덕분에 이베리아 반도의 이 두 나라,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한동안 세계 최강자의 자리를 누리게 되었죠. 하지만 그것은 독이 되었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직접 몸을 써서 생산하는 것을 아주 천하게 여겼죠. 남을 등쳐서 식민지에서 갖고 오는 그걸 그냥 쓰는 거, 그게 뭐 고귀한 사람들이 해야 될 일로 여겼던 거예요. 그리고 진짜 그들이 필요로 하는 물자들은 프랑스와 영국에서 수입해서 조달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산업혁명은 영국, 잉글랜드에서 일어나게 된 거죠. 자, 이 영국은 왕권이 약했던 덕분에 성공한 나라입니다. 1215년에 마그나카르타, 즉 이 대헌장이라고 부르는 이것이요. 이 문서는 그 당시에 왕이었던 존 왕이 귀족들한테 겁박을 당했어요. 너 나한테 함부로 세금 걷지 마. 너 나한테 함부로 하지 마. 그래서 함부로 세금 거두거나 함부로 체포하지 않겠다 라고 왕이 귀족들한테 서약을 한 문서입니다. <laughs> 그게 마그나카르타예요. 그러니까 왕의 권력이 형편없었던 거죠. 또 1688년 1778년에 명예혁명이라고 하는 것, Glorious Revolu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잉글랜드에서 났잖아요. 이것은 의회가 왕을 갈아치웠습니다. 그런 정도까지 왕이 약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다가 보니까 영국은 의회 민주주의가 뿌리를 내리게 된 것이고요. 그 덕분에 일반 민초들도 자유와 재산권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심지어 특허제도, 지식재산권 제도까지도 생겨나게 됩니다. 아주 이른 시기에 말이에요. 그 덕분에 잉글랜드에는 장사꾼들이 넘쳐났습니다. 또 많은 발명가들이 나타났지요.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이 독립선언을 했던 1776년 그 해에 제임스 와트는 특허를 받은 개량 증기기관을 가지고 회사를 세웠어요. 이미 그때 기업을 세웠죠. 그리고 본격적인 증기기관 제조 판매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산업혁명의 시작이었던 거죠. 그 당시 사람들은 잉글랜드를 Nation of Shopkeepers, 장사꾼의 나라, 이거 형편없는 놈들의 장사꾼들이야, 이렇게 비하할 정도로 장사꾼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 장사꾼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방직 공장을 만들고 철도를 놓고 기차를 만들어냈습니다. 산업혁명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1776년에 출간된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이것은 이 자유시장주의가 자리를 잡는데 철학적 근거를 제공했습니다. 막스 베버가 프로테스탄티즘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고 하는 책에서 설파했듯이 루터가 시작했던 그 종교개혁, 즉 개신교 혁명은 캘빈을 거치면서 자본주의의 발달을 촉진을 했습니다. 정직하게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것은 죄악이 아니다 라고 하는 생각이 뿌리를 내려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럼 그 전까지는 뭐였느냐? 그 전까지는 돈은 벌면 안 된다는 거였어요. 어느 사회나 돈 많이 버는 것은 죄악이었던 거죠. 그건 뭐 우리도 당연히 마찬가지였고 대부분의 사회가 다 그랬습니다. 대부분의 인류는 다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개신교가 시작되면서 특히 캘비니즘이 자리를 잡으면서 정직하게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그것은 죄악이 아니다라는 윤리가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네덜란드 같은 개신교 국가들이 경제적 번영을 이루어내게 됩니다. 그 무렵 농업국가 프랑스는 인구가 많아서 또 농산물이 풍부해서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프랑스는 잉글랜드를 늘 마음에 안 들어했죠. 그러던 차에 이 잉글랜드의 식민지였던 아메리카 식민지들이 1775년부터 본국을 대상으로 상대로 해가지고 독립전쟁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16세는 옳다구나, 잘됐다. 저 영국 놈들, 저 놈들 물 좀 먹이자 라고 해가지고 그 미국의 독립전쟁, 식민지의 독립전쟁을 프랑스가 지원하고 나섭니다. 그 덕분에 USA, United States of America, 지금 우리가 미국이라고 부르는 그 나라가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느라고 안 그래도 많은 빚에 허덕이던 이 프랑스의 빚은 더욱 늘어났고요. 그 빚을 갚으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 나라 국민들에게 세금을 더욱 쥐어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참다 못한 프랑스의 신흥 상공업 상인들, 신흥 부르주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그죠. 이 신흥 부르주아지들은 1789년에 폭력혁명을 일으키게 되죠.
그리고 왕을 몰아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은 바로 그렇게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프랑스의 왕정이 뒤집히다 보니까 주변에 왕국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 주변 왕국들이 혁명의 파급을 막기에 급급했어요. 그래서 전쟁도 불사할 그런 기미를 보이고 있었죠. 그렇게 되자 프랑스에서 젊은 나이에 장군이 되었던 나폴레옹이 선수를 쳐서 주변 왕국들을 정복하는 전쟁에 나서게 됩니다. 이 지도의 파란색, 하늘색, 보라색이 모두 당시에 나폴레옹이 점령했거나 또는 나폴레옹이 미리 항복을 했던 나라들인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데들은 잉글랜드의 땅이었는데 그건 얼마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나폴레옹이 승승장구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나폴레옹도 결국 끝이 있었죠. 1812년 러시아 전투에서, 그리고 1815년 오늘날 벨기에인 그 워털루 전투에서 잉글랜드와 프러시아 연합군에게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승전국인 잉글랜드와 러시아는 세계의 패권 국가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나폴레옹은 스페인과 포르투갈도 쳐들어가 가지고 그 왕국들을 거의 무력화시키게 됐거든요. 그렇게 되자 그들이 지배하고 있던 이 라틴 아메리카의 식민지들이 여러 개의 나라들로 독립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라틴 아메리카 제1편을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또 유럽 지역에서도 왕정이 아닌 공화정에 대한 열망이 높아지게 되죠. 새로이 패권을 쥐게 된 잉글랜드는 해가 지지 않는 제국, 대영 제국이 되어갑니다. 인도와 호주, 동남아의 상당 부분을 식민지로 삼게 되는 거죠. 중국과는 또 아편전쟁을 벌여서 홍콩을 손에 넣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다른 패권 국가가 됐던 러시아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중앙아시아의 땅들을 대부분 점령을 하기 시작했고요. 또 이 동아시아에서는 만주와 연해주를 거쳐서 조선까지 탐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영러 그레이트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 결과 중앙아시아에서는 듀란드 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어졌죠. 그래서 여기 위에는 러시아 거고 요 밑에는 영국 거야. 이렇게 금이 그어진 겁니다. 또 동아시아에서는 영국이 일본을 지원을 해서 대리전을 펼치게 되는 거죠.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했는데 그것은 영국이 지원한 결과물이었던 겁니다. 러시아 편에 섰던 조선은 일본에 합병되는 신세로 전락을 하게 됐고요. 자, 프랑스도 나폴레옹 전쟁에 지기는 했지만 그 나폴레옹이 만든 법전 덕분에 민초들의 재산권이 확고해지고 기업 활동의 자유가 허용이 되면서 급속한 산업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한편 독일 지역에서는 신성 로마 제국이 해체가 되면서 수많은 독립공국들이 남게 됐죠. 그리고 이들은 각각 관세를 매기는 바람에 시장 규모가 다 매우 작아져서 경제가 발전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비스마르크가 선봉에 나서서 정복전쟁을 하게 됐고요. 과거의 신성 로마 제국의 땅들을 대부분 다 정복을 해서 통일을 이루게 되죠. 산업화도 급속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독일도 강대국이 되어갔고요. 기존 패권 국가인 영국, 프랑스와 충돌을 벌이게 됩니다. 1914년부터 4년간 지속되었던 세계 1차 대전이 바로 그 충돌의 결과물이었던 거죠. 물론 1차 대전의 직접적인 발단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의 암살, 거기에서 비롯된 거지만 결국은 독일 오스만 제국의 연합군하고 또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이 신흥 강대국의 패권 다툼이 바로 세계 제1차 대전이었던 겁니다. 여기에 미국까지 참전을 하면서 승리는 영국, 러시아, 프랑스, 미국의 몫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모두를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패전국인 오스만 제국은 완전히 작은 나라들로 조각조각 나누어지게 됐고요. 그래서 현재 중동 국가들이 거기서 갈라져 나오게 되죠. 독일은 알사스 로렌 지방을 프랑스에 뺏기고 엄청난 전쟁 배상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승전국들도 국민들이 어렵긴 마찬가지였죠. 자, 이렇게 되자 애국심을 내세운 선동꾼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를 뽑아주면 당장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허풍을 떨기 시작했죠. 히틀러 같은 사람은 유대인들이 모든 어려움의 원인이다, 유대인들을 제거를 하면 우리가 잘 살아질 수 있다, 이런 식의 선동을 해댔습니다. 그 와중에 1917년에 러시아에서는 공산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황제가 죽임을 당하고 소비에트 공화국, 인민공화국이 들어섰습니다. 1차 대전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김정호의 세계경제 일주 유럽 제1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